절에서 삼십구 절인데 너무너무 많으니까 삼십오 절 하나, 삼십구 절 하나 이렇게 읽어보도록 해요. 어, 몇 쪽인지 아는 사람 알려주면 우리 아직 못 찾은 친구가 도와줄 수 있어요. 어, 몇 쪽이야? 이백오십 쪽? 우와. 어, 신약 성경 이백오십 쪽이라고 해요. 신약은 뒤에 있는 거예요. 시우 찾았어요? 로마서는 롬을 찾으면 나와요. 롬. 저는 도움이 필요해요. 도와주세요 하는 사람 손 드세요. 부끄러운 게 아니에요. 예나 찾았어요? 예나야, 이백오십 쪽을 찾아봐. 이백오십. 자, 저는 시간이 더 필요해요 하는 사람. 자, 같이 한번 박수 다섯 번 시작. 박수 다섯 번 이렇게 치는 거지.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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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그럼 여섯 번은 어떻게 치는 걸까? 아닌데. 어, 맞아. 종수 맞았어. 짝짝짝짝짝. 이렇게? 여섯 번? 종수 어떻게 치는 건지 보여줘요. 아, 어, 세 박자씩 이렇게 세 개, 세 개. 어. 자, 우리 친구들 다 찾았어요? 네, 박수 치는 시간 아니에요? 준비됐나요? 어, 네, 네, 전도사님 이렇게 해야지. 준비됐나요? 네, 자, 그럼 우리 같이 삼십오 절부터 읽어봐요. 시작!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 말씀. 자, 그 밑에, 그 밑에 있는 구절은 우리 같이 chant로 외워본 구절이죠? 같이 한번 또 읽어봐요. 어, 외울 수 있는 사람은 눈 감고 해봐요. 시작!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로마서 팔 장 삼십구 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혹시 부모님께 처음으로 선물 드린 날을 기억하고 있나요? 어떤 날 무슨 선물을 드렸는지 기억하는 사람? 한번 얘기해 볼 수 있는 사람? 어, 어떤 선물을 드려봤나요? 카네이션을 어떤 날 드렸어요? 음, 맞아. 어버이날 드렸을 것 같아요. 또 어떤 선물을 드렸어요?
어, 여행 갈 때 저기 게임장에 갔는데 이겨가지고 엄마한테 로션을 줬어요.
로션을 줬어요. 마지막으로 종민이. 장수풍뎅이를 드렸다고요? 아, 장수풍뎅이 밥이 엄마 선물이었다고요? 어, 그건 조금 이상한 것 같은데. 전도사님은요, 여덟 살 때, 어, 그날이 엄마 아빠 결혼기념일이라는 사실을 아침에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학교에 다녀와서 용돈 지갑을 가지고 어디에 갔게요? 마트. 어, 꽃집에 갔어요, 꽃집. 그래서 장미꽃을 한 송이씩 사서 엄마랑 아빠한테 한 송이씩 드렸던 적이 있는데요. 우리 친구들은 부모님을 위해서 어떤 걸 해봤어요? 아마 이 중에 저는 부모님을 위해 선물을 드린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하는 사람은 없겠죠. 아, 설마. 없겠죠. 어, 알았어. 박수 두 번 시작. 박수 세 번 시작. 엄마의 칭찬을 받고 싶고 사랑을 받고 싶어서 우리 친구들은요, 엄마에게 선물도 드리고 아빠한테 선물도 드리고 착한 행동도 하고 그랬을 거예요. 그럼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사랑을 받기 위해선 어떤 것이 필요한 줄 알고 있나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기 위해서 어떤 행동들을 해보았어요? 전사님 질문을 들었어요? 어, 이렇게 엄마 사랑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사랑을 받기 위해 어떤 일을 해봤나요? 어떤 거?
아니, 하나님. 어, 기도, 기도를 해요. 또 예배, 헌금, 찬양. 행복이 어떻게 하는 거예요? 행복을. 내가 행복해지는 거? 어떤 거? 복음을 전하는 일? 어, 전도도 하고요. 또 어떤 걸 해야 해요? 어떤 거를? 헌금. 다른 사람을 돕는 일, 이런 것들을 우리 친구들 어, 잘 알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그런 행동하면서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있어요? 진짜요? 어, 도와줬어요? 그래요. 하나님은 그런, 행, 그런 행동을 하는 우리를 보시면서 아마 굉장히 기뻐하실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그런 행동을 한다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좋아하시는 건 아니에요. 우리 부모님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정성 들여 준비한 선물을 부모님이 받으시면 물론 기쁘시겠죠. 하지만 우리가 선물을 드려서 부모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걸까요? 아니요. 그냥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모습이든지 말이에요. 하나님도 똑같아요. 하나님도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찬양을 드리고 헌금을 해서 우리를 좋아하시는 게 아니에요. 우리를 그냥 사랑하신대요. 아무 이유 없이 말이죠. 그런데 이 사실을 잘 몰랐던 한 친구가 있었대요. 오늘은 그 친구 이야기를 잠깐 영상으로 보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다 도망친 거야.
아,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안 돼, 안 돼, 안 돼.
할게요. 어, 어, 어? 공주님, 이건 제 일입니다.
아니에요.
아, 어, 아.
이건 제가 해야 해요.
공주님, 제가 할게요, 공주님. 공주님, 괜찮습니다. 이제 쉬세요.
일을 해야 해요. 저는 열심히 일을 해야 한다고요.
어, 아.
절대 쫓겨날 수 없어. 우와, 일 열심히 했나 보다.
그래, 열심히 한 것 같지?
어?
아, 다행이다. 나는 열심히 할 거야. 그래서 절대 쫓겨나지 않을 거야.
어?
누가 써니를 쫓아냈대?
예수님!
전 이곳이 너무 좋은데 이전으로 돌아갈까 봐 너무 무서워요.
나는 너를 데려오기 위해 엄청난 대가를 치렀단다.
어?
너무 외롭고 아팠지. 하지만 견딜 수 있었어. 너와 함께할 수 있다고 생각했으니까.
예수님, 저는 아무것도 한 게 없어요. 저 세상에서 죄만 지었다고요.
네가 예뻐서 일을 잘해서 데려온 게 아니야.
네?
나는 너를 있는 그대로 사랑한단다. 이제 이 세상의 그 무엇도 너와 하나님을 끊어놓을 수 없어.
예수님!
<laughs>
예, 내일은 내 방 청소도 부탁해.
뭐?
아, 아, 예, 예.
이게? 어?
<laughs>
써니는요, 빛의 세상에 오게 돼서 정말 기뻤어요. 그래서 다시는 어둠의 세계로 돌아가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써니는 어떻게 했나요? 열심히 일을 했어요. 하나님의 마음에 들기 위해서요. 쫓겨나지 않기 위해서요. 하나님께 버림받을까 두려워서 써니는 열심히 일을 했어요. 그러지 않아도 되는데 말이에요. 써니는요, 몰랐어요. 하나님께서 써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말이죠. 써니가 예쁜 행동을 하고 착한 일을 많이 하는 사람이라서 사랑하시는 게 아니라 그냥 아무 이유 없이 조건 없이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써니는 몰랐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우리 친구들도 사랑하세요. 아무 이유 없이. 그리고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을 사랑해요. 만약 하나님이 착한 일을 하고 예쁘게 생긴 친구만 사랑했다면 우리 중에 하나님의 마음에 들 사람은 아무도 없겠죠. 이 중에 난 천사보다 더 예뻐요 하는 사람. 어, 우리 중에 그런 사람은 없어요. 전 천사보다 더 착해요 하는 사람. <laughs> 김정환 선생님? <laughs> 아마 이 중에 천사보다 예쁘고 천사보다 착한 사람은 없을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천사보다 더 사랑하신다고 했어요. 네, 진짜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선택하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기로 하셨어요. 우리가 장난꾸러기고 이렇게 예배 시간에 딴짓을 하는 말썽꾸러기고 헌금을 중간에 가지고 오다가 마트에 가서 맛있는 걸 사 먹는 그런 일을 하는 친구더라도, 주일날 교회 와야 되는데 아 가기 싫어 하면서 게으름 피우는 친구더라도, 친구랑 싸울 때 아, 싸우지 말아야 되는데 이런 생각이 들어도 에이 그래도 내가 끝까지 싸워서 이길 거야 하는 친구더라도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을 사랑해요. 하지만요, 사탄은 우리에게 이렇게 속삭일 때가 있어요. 에이, 하나님이 아무리 사랑해도 어떻게 너 같은 걸 사랑하시겠어? 너 어제 무슨 죄 지었는지 기억 안 나? 엄마한테 거짓말하고 동생 거 빼앗았잖아. 숙제도 안 하고 팽팽 놀기만 했잖아. 핸드폰 게임 더 하고 싶어서 아빠한테 거짓말했잖아. 몰래 숨어서 게임했잖아. 하나님이 너 같은 걸 어떻게 사랑해? 그렇게 맨날 죄를 짓는 너 같은 사람을? 너처럼 죄 짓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받아주실까? 이렇게까지 죄를 짓는데 널 버리시진 않을까? 그래서 우리 마음속엔 두려움이라는 게 찾아와요. 하나님께서 날 버리시면 어떡하지? 하나님은 날 이렇게 많이 사랑하시는데 난 매번 실망만 드리는 것 같아. 하나님이 내게 실망하셨다고 내게 화가 나셔서 날 버리시면 어떡해? 하지만 중요한 건요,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든 무슨 생각을 하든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해 주셨고 절대 그 사랑에는 변함이 없다는 거예요. 그런 마음이 혹시 찾아온다면 우리 친구들 오늘 우리가 읽었던 그 말씀을 같이 읽었으면 좋겠어요. 같이 한번 읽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외웠던 말씀이지만 중요한 말씀이니까 다시 한번 읽어봐요. 시작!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는 건 그 어떤 것도 없어요. 사실 우리 부모님은 우리가 크게 잘못을 하면 잠시라도 우리를 미워하실지도 몰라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절대 우리를 미워하거나 버리지 않으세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신 분이기 때문이에요. 우리의 모든 걸 아시고 이해하시는 분이기 때문이에요. 옛날 옛날에 한 아이가 있었어요. 이 아이는 태어나면서부터 고아원에서 자랐어요. 그래서 부모님의 얼굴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었죠.
그러던 어느 날 이 아이가 어, 조금 배가 아픈 것 같아서 병원에 갔는데 청천벽력 같은 소리를 듣게 됐어요. 그건 바로 네, 암에 걸려 이제 곧 죽게 된다는 이야기였어요. 그렇게 슬픔 속에 죽을 날만을 기다리던 이 아이는 자신을 간호해주던 간호사와 많은 이야기를 나누게 됐고, 간호사 선생님은 이 아이를 불쌍히 여겨 자신의 아들로 입양하기로 했어요. 그 이후 이 소년은 자신을 입양해준 아빠와 엄마와 지내면서 병을 고칠 수 있게 되었어요. 그렇게 암이 완전히 나은 이 소년은 행복하게 살아가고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이 소년은 감기에 걸리게 되었어요. 콜록콜록. 그런데 이 감기가 시간이 지나도 지나도 잘 낫지를 않는 거예요. 병원에 한 번, 두 번, 세 번을 가도 낫지 않고 계속 이어지는 거예요. 순간 이 소년은 두려운 마음이 들었어요. 나 또 병에 걸렸다고 아프다고 아빠와 엄마가 날 버리면 어떡하지? 그 소년은 자신의 부모님이 자신을 버렸듯이 이 입양한 엄마와 아빠가 자신을 또 버릴까봐 너무너무 두려웠어요. 친구들이 생각하기엔 입양한 그 엄마와 아빠가 이 소년을 버릴 것 같나요? 버릴까요? 안 버릴까요? 감기에 걸렸다고 이 아들을 버릴까요? 아니요. 죽을 병에 걸렸던 아들을 입양해준 부모인데 고작 감기 하나 걸렸다고 그 아들을 절대 버리지 않겠죠. 하나님도 이것과 같아요. 우리는요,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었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 죄의 자녀로, 사단의 종으로 지옥에 갈 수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 죽음으로부터 우리를 건져내 주셨어요. 그 죄로부터 우리를 구해 주셨어요. 그렇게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를 구해주신 하나님이 우리가 작은 죄 몇 개 지었다고 우리를 버리실까요? 버리실까요? 안 버리실까요? 버리실까요? 안 버리실까요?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려고 자신의 아들까지 보내주신 하나님이 우리를, 우리가 죄를 지었다고 해서 우리를 버리실까요? 아니요. 우리 버리시지 않을 거예요. 절대 버리시지 않을 거예요. 혹시 전도사님의 이런 설교를 듣고 있으니 이런 마음이 드는 친구가 있나요? 음, 내가 죄를 아무리 지어도 하나님이 날 안 버리신다는 거지? 그럼 아무렇게나 살아야겠다. 내 맘대로 해야겠어. 지금 여기서 예배를 대충 드려도 되겠네. 난 어차피 천국 갈 거니까 말이야. 혹시 이런 마음 든 사람? 혹시 이런 마음 드는 사람 있어요? 나 이제 아무렇게나 살아야겠다. 어차피 천국 가니까.
어, 다행이에요. 이런 마음이 있는 친구가 있다면 전도사님이 진지하게 얘기하려고 했어요. 하나님을 진짜 사랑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라고요. 근데 이런 마음이 든 친구가 없는 거죠? 그래요. 하나님을 진짜 사랑해서 마음에 성령님이 있는 친구는 전도사님의 이야기를 들으면 이런 생각이 들지 몰라요. 우와, 하나님이 날 사랑하신다니 진짜 감사해. 날 절대 안 버리신다니 너무너무 감사하다. 앞으로 더욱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야지, 이런 마음이 들어야 정상이에요. 그런 마음이 드는 사람. 설교를 들으니 막 감사한 마음이 드는 사람. 하나님을 위해 살고 싶은 사람. <laughs> 손 내리세요. 그래요? 그래요. 바울 아저씨도요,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너무 기뻤어요. 그래서 막 노래했어요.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어, 박자를 못 쳤어요? 아무튼 이렇게 막 노래를 했어요. 그 노래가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이에요. 힘든 일도 어려운 일도 그 어떤 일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어요. 그러니 의심하지 말고 하나님의 사랑을 끝까지 붙잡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자, 이 시간 우리 같이 기도할 거예요. 손 모으고 눈 감고 네, 기도합시다. 우리를 절대 버리시지 않는 하나님께 감사해요 하며 기도할 건데요. 잠깐 반주 가능할까요? 우리 눈 감고 생각해봐요. 눈 감고. 우리는 사랑을 받을 만한 자격이 있나요? 우리는 천사보다 예쁘지도 아름답지도 착하지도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먼저 사랑해 주셨어요. 그리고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기 위해 자신의 아들까지 보내주셨죠. 하나님은 우리를 절대 버리지 않으신대요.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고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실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 감사해요. 절 끝까지 사랑해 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께 실망드리지 않기 위해 노력하며 살아갈게요 하면서 우리 같이 기도하도록 해요. 준비, 기도 준비, 기도 준비, 시작. 사랑해 하나님.
얼른 뭐예요, 언니는?
들으며.
얼른 뭐예요?